의외의 영웅 등장. 숨겨진 스타들이 가왕2의 흥행을 이끌었고 예상치 못했던 일들을 드러냈는데 그 뒤에는 어떤 힘이 있는 걸까? 현역 가왕2가 대한민국 예능계에 뜨거운 반응을 일으키며 시청률 정상에 올랐습니다. 과연 이 프로그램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숨겨진 스타들의 역할과 그 배후에 숨겨진 힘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첫째, 다양성의 힘입니다. 현역 가왕2는 각기 다른 음악적 배경과 스타일을 가진 현역 가수들이 모여 경쟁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강문경, 김수찬, 박서진 등 다양한 참가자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과 색깔을 뽐내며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퍼포먼스는 시청자들에게 매회마다 새로운 즐거움을 제공하며 프로그램의 지속적인 인기를 견인했습니다. 둘째, 감정의 연결고리입니다. 참가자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내며 시청자들과 깊은 정서적 교감을 이루었습니다. 예를 들어 강문경은 깊이 있는 목소리와 감정 전달 능력으로 한 편의 이야기를 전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러한 감정의 연결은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에 더욱 몰입하게 만들었고 이는 곧 높은 시청률로 이어졌습니다. 셋째, 예상치 못한 반전과 긴장감입니다. 현역 가왕2는 매회마다 예측 불가능한 반전과 긴장감을 제공하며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박서진의 창의적인 무대 연출이나 최우진의 대금 연주 등 예상치 못한 요소들은 프로그램의 흥미를 더욱 높였고 이는 시청자들의 지속적인 관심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러한 반전은 프로그램의 다이내믹함을 유지하며 시청자들에게 끊임없는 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넷째, 참가자들의 성장 스토리입니다. 현역 가왕2에 출연한 참가자들은 각자의 도전과 성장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양지원의 부활전에서 보여준 열정과 진심, 진해성의 트로트 정통성 재해석 등 참가자들의 노력과 성취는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이는 프로그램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강화시켰습니다. 이러한 성장 스토리는 시청자들이 참가자들에게 애정을 가지게 만들었고 프로그램의 충성도 높은 팬층을 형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다섯째, 프로그램의 완성도입니다. 현역 가왕2는 뛰어난 제작진과 심사위원진의 노력이 빛을 발했습니다. 고품질의 무대 연출, 공정한 심사 시스템, 그리고 참가자들과의 소통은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에게 신뢰감을 주었고 프로그램의 지속적인 성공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트렌드와의 조화입니다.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어필하는 전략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김수찬과 같은 참가자들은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끌며 트로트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확산시켰습니다. 이는 프로그램이 다양한 세대의 시청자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결론적으로 현역 가왕2의 성공은 참가자들의 다양성과 감정적 연결, 예상치 못한 반전과 긴장감, 성장 스토리, 높은 완성도, 그리고 사회적 트렌드와의 조화에 기인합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어우러져 현역 가왕2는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대한민국 예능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숨겨진 스타들의 활약과 프로그램의 진화가 기대됩니다. 현역 가왕2가 방송을 시작한 이래로 팬들과 미디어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다양한 매력과 감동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현역 가왕2의 성공 비결에 대해 팬들과 미디어의 긍정적인 평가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팬들은 현역 가왕2의 참가자들의 다채로운 매력에 큰 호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문경, 김수찬, 박서진 등 각기 다른 음악적 배경과 개성을 지닌 참가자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무대를 채우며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강문경의 깊이 있는 목소리와 감정 전달 능력, 김수찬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박서진의 창의적인 무대 연출은 매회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매력은 팬들이 프로그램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역시 현역 가왕2의 성공을 적극적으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 방송 매체에서 현역 가왕2의 높은 시청률과 흥행 성과를 분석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프로그램의 높은 완성도와 공정한 심사 시스템은 미디어로부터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역 가왕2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참가자들의 진정성과 열정을 잘 담아낸 예능 프로그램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점도 미디어의 긍정적인 평가를 이끌어내는 요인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현역 가왕2에 대한 열렬한 응원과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팬 커뮤니티와 SNS 플랫폼에서 참가자들의 무대 영상과 퍼포먼스를 공유하며 서로의 응원을 나누고 있습니다. 특히 양지원과 신승태 같은 참가자들은 팬들로부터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불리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참가자의 성장을 지켜보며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을 더욱 깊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역 가왕이는 시청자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점도 팬들과 미디어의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는 요소입니다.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의 개인적인 이야기와 도전 과정을 조명하며 시청자들이 더 쉽게 공감하고 응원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팬들에게 프로그램에 대한 몰입감을 높여주었으며 미디어는 이를 통해 현역 가왕이가 단순한 예능을 넘어 시청자들과의 깊은 정서적 연결을 형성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미디어에서는 특히 현역 가왕이가 트로트 장르의 대중화에 기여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김수찬과 최우진 같은 참가자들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이미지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트로트의 대중적 인식을 변화시키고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미디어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긍정적인 반응과 미디어의 높은 평가가 어우러지며 현역 가왕이는 지속적인 흥행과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앞으로도 참가자들의 다양한 도전과 감동적인 순간들을 선보이며 더욱 많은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과 미디어의 열렬한 지지 속에서 현역 가왕이는 대한민국 예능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현역 가왕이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닌 참가자들의 열정과 프로그램의 완성도, 그리고 팬들과 미디어의 지속적인 응원이 만들어낸 결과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현역 가왕이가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펼쳐갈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으며 팬들과 미디어는 그 여정을 함께 응원하고 있습니다.